인천광역시가 주최하고 인천관광공사와 경기일보가 공동 주관하는 인천펜타포트 음악축제가 세계축제협회 한국지부가 주최하는 제18회 피너클 어워드 접근성 프로그램 부문에서 금상을 수상하면서 3년 연속 수상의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지난 20일 충남 금산다락원에서 열린 세계축제협회 한국지부가 주최한 피너클 어워드 한국대회는 국내의 경쟁력 있는 축제를 발굴해 시상하는 대회로 축제 분야에서 가장 권위 있는 상으로 이번엔 K 한류 축제의 도약을 주제로 개최됐습니다. 3년 연속 금상 수상의 쾌거를 이룬 인천펜타포트 음악축제는 올해 장애인들의 불편함을 해소하고 비장애인과 평등하게 무대를 즐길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기 위해 배리어 프리존을 조성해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연일 폭염경보가 내려지는 무더위 속에서 관람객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하여 전년보다 약 16배 넓어진 의료 쿨존을 설치해 예년보다 더 많은 관람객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특히 서드 무대는 대형 실내 공연장인 동시에 의료 쿨존으로서의 역할을 하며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유정복 시장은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피너클 어워드를 3년 연속 수상하게 되어 영광이다 라며 내년에도 펜타포트 음악축제 20주년을 맞아 누구나 안심하고 즐길 수 있는 안전한 축제, 전 세계에 인천의 역사와 문화를 알릴 수 있는 글로벌 축제로 성장하도록 지원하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김아림입니다.